주시고 영혼의 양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해도해는 예수 의심염염 용서해달라고 하라. 의심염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해도하라이스에서 날마다 감사하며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라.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해도해셔널 있어 오늘도 더럽고 악한 거 다 거두어 멸해달라고 그러라. 오늘도 더럽고 악한 거 다 거두어 멸하여 주시옵소서. 해도 와서 와서 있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모든 것이 아버지께 있사오니 오늘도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깨닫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쪼개고 쪼개어 먹여주심으로 영혼의 양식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헤샬라로레스에스에서 모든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저희들이 듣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영적 눈이 열리게 하시고 신령한 세계를 바라보게 하시고 신령한 마음을 신령한 눈과 귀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심령과 그리스도의 눈과 귀가 되어 더럽지 아니하고 변하지 아니하고 부서지지 않고 온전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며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헤샬라로라레레스에서 이 모든 것들이 너희 것이 되어야 될 것이니라. 그러므로 항상 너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소원하며 간구하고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 땅에 사는 자들이지만은 땅 위에 사는 자들과 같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에서 모든 더러운 거 다 제하시고 원망과 불평과 불만과 시기와 질투하는 눈과 귀가 입이 없게 하시고 마음이 없게 하시고 신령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나이 요하나날스에서 저희들로서는 할 수 없지만 더럽고 악하고 패역하지만 당신의 모든 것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이나이 요하나나이스코어레스에서 생각도 바꾸어 주시고 보는 것도 바꾸어 주시고 듣는 것도 바꾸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혈도 바꾸어 주셔서 당신의 것으로 온전케 하여 주셨기를 원합니다. 엔아이씨에스에스에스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며 되기를 원하며 축복이 되기를 원하노니 감사하며 살며 감사하며 가려 할 때에 이루어질 줄로 믿고 간구하고 기도하라. 그 모든 것들로 충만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더럽고 악하고 비역한 것들을 다 거둬 불태우시고 영원히 멸하여 주시고 오직 당신의 신으로만 감동감화 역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겨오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 어디입니까? 갈라디아 이 장 이 절이라 하십니다. 계시를 인하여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저희에게 제출하되 유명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할 것, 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손들어 한번 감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릴 때 나의 영혼을 축복해 달랐어요. 나의 영혼을 축복해 주세요. 계시를 인하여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저에게 제출하되 유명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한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는데, 이 말씀은 계시를 인하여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 계시를 인하여 움직이게 됩니다. 예, 전도하러 나갈 때 어, 전도하러 가라. 또 어디로 갈까요? 어, 어디로 가라. 뭐 요 앞에 나가서 전도해라. 이것이 아니라 뭐 서천에 가라, 울산에 가라, 뭐 울산 탑 있는 데 가라, 진시장에 가라, 어디 가라, 뭐 이렇게 해서 어, 계시를 인하여서 가잖아요. 예, 전도하러 어디로 갈까요? 했을 적에 어떤 때는 전도지는 얼마를 가져갈까요? 뭐 얼마를 가져가라.
한 장 갖고 나가 요 앞에만 가서 전해라 이렇게 하는데, 어, 그래서 이거 계시를 인하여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저에게 제출하되 하는데, 이 이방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는 게 나가서 전하는 이방인들 가운데 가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근데 이방 가운데 가서 전파하는 복음을 저에게 제출하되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디를 갈 적에 어, 계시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어요. 예, 제출하되 한데 유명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그러는 것은 여러분들이 나갈 때 어, 원장한테 보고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어디로 전달하 갑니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런 제출하는 것은 저에게 유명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제출했다는 것은 <clears throat> 계시를 받았지만은 보고 이제 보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갔다 와가지고도 뭐 어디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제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이것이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 하는 것이나 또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합니다. 하는데 여기 헛되지 않게 나가서 전하는 것도 갔다 와서도 또 하는 것도 이것이 헛되지 않게 한다는 것은 어, 복음을 어, 전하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성도들이 하는 것은 어, 별로 이제 생각을 안 두지만도 눈에 안 보이면은 원장이 생각을 하게 되죠. 예, 생각하게 되고 왜 안 보일까 이렇게 이제 하면서 어, 또 그 복음을 이제 성도들이 안 보였을 적에 제가 어, 일일이 묻거나 또 알아보거나 내가 전하거나 이렇게 안 하죠. 책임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최하수 목사님이 전화 심방을 해라. 그래서 심방을 해야 됩니다. 예, 이런 것들이 다 사사롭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제출을 하나님께서 어, 계시를 다 했지만은 사사롭게 보고를 해야 되는 것들. 뭐 누가 어, 잊어버리고 그냥 있다고 뭐 한참 지나고 난 뒤에 아, 누가 안 보이네 이렇게 싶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도 이제 보고, 보고를 해야 되죠. 어, 이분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 어떻다 하더라. 이렇게 이제 보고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막 넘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는 이곳에서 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예, 다 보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이제 모든 결정이 저에게서 다 끝나게끔 돼 있기 때문에 저에게 직접 말씀을 하시면은 제가 그것을 통해서 어, 듣고 그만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리면 김미경 목사님이 알면은 기억하고 있다가 어, 내가 잊어버리는 걸 알고 어, 며칠 날 뭐하고 뭐하고 이것이 되는데, 근데 저한테 했으니까 얘라고 해놔놓고 그냥 까먹어버린 거예요. 이래갖고, 어, 저 역시도 이제 잊어버리고 딴 데로 가버린다든가, 그러면 목사님은 나중에 알게 되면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하는 이유가 교회에서 보면 담임 목사님 여기, 여기로 하면은 제가 천부장이라면은 그 다음에 백부장은 누가 했어요? 김미영 목사님이 되고, 오십부장은 누가 되겠어요? 뭐 두 분 목사님이 되겠나 이렇게 하고, 이제 십부장이 여기서 이제 구역장들을 안 세우고 일을 안 하니까 그렇지. 그 이제 십부장으로 내려가면 구역장이 돼요. 근데 여기서는 그 대신 십부장이 누가 십부장 되냐 하면은 전도해 온 사람들이 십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전도해 온 사람은, 그 따라온 사람은 전도했는 그 사람에게 자꾸 묻거나 뭐 얘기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질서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근데 제가 항상 듣고는 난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그렇게 해요. 예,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놓고서는 나는 까먹어버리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다름질하는, 하려고 하는 것이나 이미 한 것이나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어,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그냥 하면 돼, 이것이 아니라 질서를 가리키는 말씀이세요. 직장인들은 철저하게 질서적이잖아요. 어, 상하 관계가 분명하죠. 왜 그것은 일을 그렇게 맡겼기 때문에 누구든지 안다고 딴 사람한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이제 직장생활을 할 적에, 어, 주임한테 먼저, 현장 주임한테 말을 해야 되는데, 이 주임은 이제 노무과에도 주임이 있고 현장에도 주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임은 현장 주임한테 말을 해야 되는데 기숙사 들어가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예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는데 참 그때 이제 거짓말했던 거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가 모르겠습니다. 오늘 회개 안 해도 되고, 예. 하나님께서 그걸 하도록 이렇게 해주셨던 것인데 그때는 이제 그거 모르죠. 예. 어, 노무과 과장님한테 직접 찾아간 거예요. 예, 이제 그 과장님 집이 어딘지 이렇게 저렇게 문송을 해갖고 찾아가서 어, 기숙사 이어달라고 이렇게 말을 친구하고 둘이 가가지고 해서 둘이 기숙사를 같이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어, 이 사정이 이러이러합니다. 어, 지금 기숙, 이제 그 하숙집에 있다 소리를 안 하고, 어, 아는 이제 지인 속에 그 집에서 있었는데 그 집에서 방을 내달라는데 갈 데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말하니까 그것이, 에, 사실은 하숙집에 있었는데 하숙비가 하숙비 때문에 이제 그랬던 거거든요. 예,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게 통과가 됐죠. 그래서 어, 그 다음 날인가 되니까 어, 현장 주임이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가니까는 막 기분 나빠가지고 뭐라는 거라. 왜 내한테 말 안 하고 어, 과장한테 했느냐. 이래가지고 예, 그런 적이 있어요. 예, 그렇게 해도 뭐 기숙사 들어가는 게 좋아서 뭐 그런 말씀해도 별로 따갑지도 않고. 근데 이제 현장 주임은 기분 나쁜 거죠. 예, 순서를 밟으려면 자기로 통해서 해야 되는데 예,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나 교회나 질서를 지키고 질서를 지켜야만이 똑바로 모든 것이 전달 체계가 되는데 이것들이 또 지나치다가 보니까 어, 분명히 목사님한테 부교역자들한테 말하면 담임한테 말을 해야 된다고요. 이게 담임한테 말했으면 담임은 원장한테, 여기서는 원장한테 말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김명호 목사님은 담임이고 부교역자는 이제 어, 우리 최 목사님이고 찬양대로 했는 것은 우리 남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다 분명히 뚜렷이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체계를 따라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찬양대 이렇게 어, 어떤 사람을 하라는 마음을 줬을 적에는 남 목사님한테 말을 하고 또 나한테 말했을 때 남 목사님한테 물어보라. 그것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목사님이 또 알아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그렇게 하는데 그거 남 목사님한테 물어보세요. 근데 남 목사님 뽑지 않았는데 나를 통해서 했을 때 남 목사님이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은 어떤 때는 보고 그냥 아, 이 사람을 좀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이제 목사님한테 얘기할 때도 있거든요. 예, 그러는데 이게 원장이 할 적에 원장은 누구한테 묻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거든요. 예, 그냥 교회에서처럼 마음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체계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으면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밑에 사람이 물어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답을 하는 것이지 무조건 내가 어, 상자리에 있다 해가지고 또 보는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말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제 주방에 가면 김순희 권사님이 또 일 맡아가지고 있으니까 뭐예요? 뭐 할 적에 딴 사람한테 말할 거 김순희 권사님한테 말하고 이게 보면은 자기가 뭐 다 하려고 그러는 거야. 다 하려고 하니까 한계가 있잖아요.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두 가지, 세 가지를 혼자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나무라는 거는 그렇게 하지 마라. 시키라. 이거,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자꾸 이제 말하는 건 딴 사람들한테 말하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김수현 권사님한테 말하면 김수현 권사님도 역시 자꾸 시키는 것이 이제 힘드니까 전부 다 자기가 하려고 이렇게 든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빨리 못하게 되면 또 그 종은 누가 드려요? 김 권사님이 그 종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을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권한, 권위를 부리라는 것이 아니라 일을 질서 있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 권사님이 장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뭐 반찬을 뭐 할 거다, 식사를 어떻게 할 거다, 뭐 모든 짜는 거는 김 권사님이 먼저 다 짜야 돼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놓고 그럼 아침에 딱 되면은 나가가지고 오늘 할 게 뭔지 재료를부터 싹 다 먼저 내놔놓고 한꺼번에 다 챙겨 내놓으면은 그 다음에 씻을 건지 다듬을 건지 이걸 뭐 자를 건지 뭐 어떻게 할 건지 다 해가지고 내놓고 이거는 뭐 뭐 뭐 할 거라고 이렇게 하면은 밑에 사람은 그대로 따라가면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김 권사님한테 말하게 되고 밑에 사람은 자기가 알아서 골, 이거 부려야 되는 거예요. 부리지 못하니까 저 역시도 위에서 이게 물이 내려오듯이요, 그런 것이 돼서 그런지 제가 좀처럼 남을 시키려고 하지를 안 하거든요. 보니까 김 권사님도 그런 점이 있어요. 그전에 이제 신집사님 할 때도 또 그런 것이 있고, 신집사님 좀 이렇게 말을 갖다가 하는 것이 날카롭죠. 그 사람, 사람이 못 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언어, 사, 언어 자체가 그러는데 그것이 속에서 예전에 하던 그런 것들이 있으면서 속에 들어간 게 다 빠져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딴 사람들은 다 기분 나쁘게 듣는 거예요. 뭐 내가 하는 게 기분 나쁘나 이 사람이 그래. 이렇게 보면은 이해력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욕을 하더라도 그것이 진짜 하는 것인지 가짜인지 그 사람이 그냥 그 이게 그 사람 성품을 모르는 거예요. 악이 있다 하더라도 악은 원소가 들어가 있어서 이 말, 말 같은 것들이 이제 뭐 날카롭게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떤 이유인지 어떤 뜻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딴 사람들한테 말하는 거나 나한테 말하는 거나 틀리느냐? 틀린 게 아니에요. 근데 나는 기분 나쁘게 안 보고 안 듣는데 딴 사람들은 다 기분 나쁘게 듣는다든가 그래서 자꾸 피해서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라. 이것은 뭐냐면은 자기 속에 있는 잘못된 것들이 그 사람하고 부딪히지 않고 도리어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신집사님이 나쁘냐? 아니고 딴 사람들이 나쁜 거예요. 그러면 집사님 자체가 똑같이 나한테나 성도들한테 똑같거든요. 왜? 그게 본심이니까. 이게 마음에 사기가 있는 것 같으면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다르다고요. 그럼 분명히 저한테 다르고 여러분들한테 달라야 된다고. 그러면 그게 성품, 본 성품이니까 똑같은 거예요. 제가 보게 들어가서 뭐라고, 아, 됐어요, 됐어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제가 다 할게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는 와서 하는 게 귀찮다 이 말이 아니에요. 수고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게 딴 분들이 새로운 사람들이 가면은 괜찮습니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만 날카롭게 듣고 이게 뭐 이해를 못하죠. 그러면 누가 나빠요?
내한테 하고 성도들한테 하는 거하고 딴 사람한테 하는 게 틀리면 하지만 똑같은 거야. 근데 자기 속에 있는 것들이 악한 것이 있으니까 나는 똑같이 해도 아무렇지도 않아. 저한테 와서 제일 또 말을 많이 하죠. 그런데 그걸 보면은 지금 어떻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참 기분 나쁘네. 어째서 이렇게 할까? 이런 것이 한 번도 없어요. 주방에 일 년 봉사한 거, 일 년 동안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는 난 그 신집사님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각자 자기 속에 있는 거예요. 기분 나빠하는 거. 아주 자기, 자기가 너무너무 높이 올라가가지고 세워져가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그 딴 사람들이 그런 것 같으면 나도 그래야 된다고. 똑같이 대하고 있으니까 틀리게 대한다면 몰라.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아, 이거는 항상 내가 고쳐야 되는 거라. 기분 나빴다, 언짢았다 이렇게 하게 되면 분명히 내가 나쁜 거고 피하려고 하는 건 자기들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집사님은 나가게 될 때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면은 이제 한계가 왔으니까, 예, 나가라고 이렇게 했죠. 본인이 나가겠다 소리는 아닌 거예요. 근데 나가자 이제 얼마 안 가서 이제 수술하게 되잖아요. 심장 수술하게 돼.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심장 수술할 정도가 안 됐을 적에는 진짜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해도 절대 안 봐줬잖아요. 자기 뭐 기어서 하든 어쩌든 누웠다 일어나고 누웠다 일어나면서도 할 적에 내 개인적인 마음으로는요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게 시키는 게. 근데 저 상태에서 집에 가면 죽는다는 마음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죽어도 여기서 하고 있는 거는 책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집에 보내, 보내면은 이제 집에 가면 마음을 놔버리니까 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 힘듭니다 하니까 저거 저래가 보내면 죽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회복해가지고 이제 괜찮아지니까 그 다음에 나가서 수술하게 된 거라고요. 그래서 보기 사람이 보는 거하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하고 틀리는 거예요. 예. 이제 박 권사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침에 누워있을 적에 말씀을 하셨는가 하는 거예요. 예, 내보내라. 왜 그렇습니까? 한계가 왔다. 저렇게 하다가 쓰러지면 큰일 난다. 저는 언제든지 사용하랄 때 사용하고 내보내라면 내보내거든요.
그래서 이영무 집사님 내보낼 적에도 한계가 왔다. 내보내라. 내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신전도사하고 딸들 불러가지고 엄마가 이래라 하니까 어, 원래 엄마 명이 짧다고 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지금 나가게 되니까는 나갔을 때 최선을 다해라. 예. 엄마를 돌보라는 것이죠. 예, 그랬는데 이제 저런 일을 해도 되겠느냐고 저한테 물어서 예, 기도를 하니까는 네가 할 수 있으면 해라. 그래서 지금 나가서 일하시는 거예요. 예, 지나치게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해라. 이렇게 해서 지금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신집사님이 이제 며느리가 아기를 안 가져서 왜 안 줄까? 예, 신집사님이 애를 봐줘야만이 되잖아요. 갖게 되면은. 그래서 집사님이 몸이 안 좋으니까 아직 안 주시는가. 뭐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지금 몇 년 돼도 아직 애기가 없는 거야. 근데 안 준다 소리는 안 하시고 안 줄 겁니까? 하면 준다 그래요. 준다 그러는데 자꾸 세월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본인들도 어, 걱정 안 하는 것 같으나 걱정이 되고 자연적인 이제 마음이 좀 그거 하죠. 예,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체계적으로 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는 이제 저한테 말했을 때에 목사님한테 아무도 모르죠. 딴 사람은 저한테 얘기했으니까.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말하더니 말을 했어야 되는데 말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어, 김희호 목사님 황당할 때가 있는 거예요. 또 밑에 사람들도 자기가 분명히 위에 보고 해야 되는데 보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목사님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 일이 벌어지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황당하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어, 똑바로 전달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은 사사로이 유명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 하는 것이나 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예, 자기 생각과 자기 방법으로 뭔가를 잘못해가지고 제자리 해놨을 때에 상부에서 모르면은 안 되거든요. 예, 관리를 못하는 거죠. 처리를 또 못하게 되고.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지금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다음에 오늘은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질서도 또한 믿음도 모든 것이 온전한 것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부분들을 하나님 용서하시고 사하시고 철저하게 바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자기 자신부터 고쳐서 자기 수 있는 악을 다 빼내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원망 불평 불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에 그렇게 했던 것 낱낱이 다 찾아서 회개하여 자기 잘못된 것들을 온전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어날 수 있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옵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